제주의 하늘길과 백길이 오늘 오후부터 열렸습니다. 제주공항이 이십사 시간 운영되면서 내일 새벽까지 항공기 백여 편이 운항됩니다. 항공기 운항이 재개됐지만 지난 이십삼 일부터 발이 묶였던 승객들이 제주공항으로 한꺼번에 몰리면서 항공권 구하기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상 악화로 제주공항 활주로가 사십오 시간 동안 폐쇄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공항공사와 항공사의 대처도 미흡했다는 지적입니다. 기록적인 폭설과 한파가 제주섬을 강타하면서 크고 작은 생채기를 남겼습니다. 시설하우스가 눈에 파묻히고 동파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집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주 지역의 기록적인 한파와 폭설로 사흘째 이어졌던 고립 상황이 오늘 오후부터 풀렸습니다.
항공기와 여객선 운항이 재개됐지만 구만여 명의 발이 묶인 상황이어서 혼잡이 극심하다고 합니다.
네, 먼저 제주공항에 나가 있는 중계차 연결해서 현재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권혁태 기자, 현재 상황 전해주시죠.
네, 사흘간 마비됐던 제주공항의 항공기 운항이 재개된 지 다섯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요. 오늘 밤 그리고 내일 새벽까지 정기편과 임시편 등 모두 백여 편의 항공기가 제주를 떠나게 됩니다. 발이 묶였던 이만여 명이 제주도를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고립됐던 승객들이 모두 제주도를 빠져나가는 데는 하루 이틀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사십팔 분 이스타항공을 시작으로 항공편 운항이 다시 시작되긴 했지만 공항의 혼잡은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만 명에 이르는 탑승객과 대기자들이 한꺼번에 몰린 데다 항공사별로 탑승 우선순위가 결항 순서인 곳도 있고 대기 순번대로인 곳도 있어 승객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저가 항공사는 항공기 여유, 여유가 없어 사실상 이번 주말까지 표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표를 구하려는 대기자도 워낙 많아 그제 오후부터 이어진 공항 노숙 사태도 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승객들의 조속한 귀가를 위해 김포공항의 심야 운항 제한을 이십삼 년 만에 풀어 스물네 시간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밤 열한 시까지만 항공기가 운항했던 제주공항에서는 내일 새벽 시간대에도 항공기가 투입되면서 사상 첫 심야 운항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제주공항에서 엠비씨 뉴스 권혁태입니다.
때 아닌 폭설에 발이 묶인 여행객들은 종이 상자와 비닐 천막을 치고 이 추위 속에 쪽잠을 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난민 캠프장을 방불케 했지만 그 와중에도 이웃의 온정은 피어났습니다. 계속해서 이소연 기자입니다.
사흘 만에 제주를 벗어나 김포공항에 도착한 승객들의 표정에서는 안도감이 묻어났습니다.
언제 비행기 떠있는지 모르니까 대기표를 받아야 되니까 밤새도록 그 앞에서 잠을 자야 되니까 쪽잠 잤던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운항은 재개됐지만 아직도 칠만여 명은 제주공항에 발이 묶여 있습니다. 승객들은 차가운 바닥에 종이 상자를 깔고 새우잠을 청했고 여행용 텐트까지 펼쳤습니다. 새벽부터 항공사 카운터에는 탑승 대기표를 받으려는 줄이 늘어섰습니다.
오늘 눈도 많이 와가지고 두 시간 이상 걸려서 다시 왔으니까요. 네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와서 대기표 줄 서 있는 거예요.
노숙에 가까운 기다림이 하루 이틀 지나면서 건강 이상을 호소하는 사람들도 잇따랐습니다.
감기에 목이 칼칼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러고 있으니까 그래서 소화제 안 탔어요.
휴대전화를 충전하기 위해 콘센트를 찾아다니는 충전 전쟁도 벌어졌습니다. 항공기 운항이 재개된 뒤에는 대합실 수용 능력의 세 배가 넘는 이만 오천 명이 몰려들어 혼잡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모든 게 전쟁터를 방불케 했지만 제주 지역 어머니 인터넷 카페와 에스엔에스 등지에서도 너도나도 무료로 숙식을 제공한다는 글이 올라오며 이웃의 온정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
제주도 부근 바다의 날씨도 좋아지면서 사흘 동안 끊겼던 바닷길도 정상화됐습니다. 제주항에는 발이 묶인 관광객들이 몰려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제주도에서 완도로 향하는 여객선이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힘차게 출항합니다. 폭설과 강풍으로 인해 전면 통제됐던 제주항의 여객선 운항이 다시 시작된 겁니다. 폭설로 인해 삼 일 동안 묶였던 바닷길이 정상화되면서 오늘 오후 모두 세 척의 배가 제주도에서 출항했습니다. 제주항 국제여객터미널과 연안여객터미널에는 비행기표를 구하지 못한 사람들까지 몰리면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터미널 내에는 승선권을 구하기 위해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 어렵사리 승선권을 구한 사람들은 들뜬 표정으로 배에 올라탑니다.
고립됐을 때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사전에 회사로 연락을 취해놓고 오늘 또 나가니까 대단히 마음이 기쁘고 좋습니다.
하지만 승선권을 구하지 못한 사람들은 불안한 표정으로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공항에서 왔는데 지금 비행기 표가 아직 개량돼서 안 돼가지고 다시 여객터미널 왔는데도 너무 이렇게 표가 힘들게 구, 구입이 힘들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할지 참 너무너무 심각한 상태라서.
여객선 운항 재개로 제주도를 떠난 사람은 모두 삼천여 명. 내일도 오전부터 목포와 여수, 완도로 가는 여객선 일곱 편의 운항이 이어지면서 오천여 명이 배를 타고 제주를 떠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공항 활주로가 사흘 동안 폐쇄된 것은 국내 공항 역사에서도 처음 있는 일인데요. 항공기 운항의 위험 요소 세 가지가 한꺼번에 겹쳤기 때문인데 천재지변 탓으로 돌리기에만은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김찬년 기자입니다.
눈보라가 쉬지 않고 휘몰아치는 제주공항 활주로. 항공기도 마치 한파에 얼어붙은 듯 계류장에서 옴짝달싹 못합니다. 삼십이 년 만에 폭설에 난기류가 분 데다 눈보라로 시야 장애까지 생기면서 항공기 마흔다섯 시간 운항 중단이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빚어진 겁니다.
거기다가 활주로 노면에 눈이 쌓이면 제동에 막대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 제주 사태는 바람, 시정, 활주로 노면 상태 이 세 가지가 종합적으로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례적인 기상 악화였지만 미흡한 대처도 눈에 띄었습니다. 폭설과 한파가 지난주 초부터 예보됐지만 무더기 결항에 따른 공항공사와 항공사의 대책은 전혀 없었습니다. 때문에 승객들은 공항에서 밤을 지새워야 했고 긴급 구호물품 지급도 하루가 지나서야 본격적으로 이뤄졌습니다. 특히 항공사들이 결항된 항공편 승객들에게 추가 예매 정보를 주지 않으면서 관광객들은 무작정 공항을 찾아 애만 태워야 했습니다.
이렇게 제설이나 다른 어떤 시설 면에서 이렇게 부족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고요. 어, 이 결항 자체도 이렇게 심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니까 정말 아무 생각이 없어지더라고요.
특히 김포공항에 비해 절반도 안 되는 제설 장비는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보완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
기록적인 폭설과 한파가 제주섬을 강타하면서 피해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시설 하우스가 눈에 파묻히고 제주에서는 드문 동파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김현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닐하우스 넉동이 눈에 완전히 파묻혔습니다. 하우스인지 눈밭인지 얼핏 보기에 분간이 가지 않을 정도. 얼음 무릎이 빠질 만큼 많은 눈이 내리면서 높이가 사 미터 가까이 되던 하우스가 맥없이 주저앉은 겁니다. 삼 년 만에 첫 수확을 기다리던 농부는 어디서부터 손을 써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걷어서 꺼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어째 작업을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뭐 눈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뭐 내일 당장 다 녹아주면 좋은데 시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이제 나무가 더 피해를 입으니까.
삼십이 년 만에 폭설은 조립식 구조물도 주저앉혔습니다. 눈무게를 이기지 못한 지붕이 맥없이 무너지면서 철제 골조가 위태롭게 뒤엉켰습니다.
적설량이 많아지면서 어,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지지물이 견디지 못해가지고.
폭설과 한파에 삼만 팔천 가구의 정전이 발생해 복구 작업이 진행 중이고 이백오십여 곳에서 수도 계량기가 동파됐습니다. 제주에서는 보기 드문 경험에 주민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밥하려고 하니까 물이 안 나왔어요. 어, 어제 아침에. 예, 여기 이사 와서 십 년인데 한 번도 이렇게 물 안 나온 적은 없었어요.
강풍 피해도 이어져 포구에 정박 중이던 오 점 팔 톤짜리 어선이 바람에 떠밀리면서 형체를 모를 만큼 부서지는 등 지금까지 파악된 피해만 스물세 건에 백칠억 원. 눈이 그친 뒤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되면 피해 규모는 더욱 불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현선입니다.
주말 내내 쌓인 눈이 얼어붙으면서 월요일 출근길에 나선 시민들은 한바탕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차를 두고 나온 시-, 사람들이 많아서 우려했던 출근길 대란은 없었지만 버스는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도로가 거대한 빙판으로 변했습니다. 승용차들은 오르막길에 발이 묶였습니다. 있는 힘껏 가속 페달을 밟아보지만 바퀴는 헛돌기만 할 뿐. 운전을 포기한 시민들이 많아 도로는 평소보다 한산했습니다.
일단 미끌리고 어, 브레이크도 잘 안 듣고 운전하기가 참 힘듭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몰린 시민들로 버스 안은 이미 만원. 평소보다 일찍 나왔지만 지각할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대중교통 되다 보니까 이제 만 원이 되고 해서 제때 차를 못 타가지고 이런 불편이 많이 있습니다.
행인들은 우산을 지팡이 삼으며 조심스레 발걸음을 뗍니다. 이면도로가 이처럼 쌓인 눈이 얼어붙으면서 빙판길 낙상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아우, 얼음 위에다 또 얼고 얼고 해서 푹신하다 해서 발 디뎌보면 또 미끄럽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엉덩방아 찍은 적이 몇 번 있거든요.
한라산 횡단도로에는 최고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쌓인 가운데 차량 통행이 전면 통제됐습니다. 중산간 마을들이 사흘째 고립 상태에 빠진 가운데 산간도로의 차량 통행은 내일부터 차츰 정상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주지방에 칠 년 만에 내려졌던 한파주의보는 오늘 오후 한 시를 기해 해제됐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에서 삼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고 낮 기온은 육 도에서 팔 도까지 올라 추위는 점차 풀리겠습니다. 한라산 윗세오름에는 백오십칠 센티미터, 아라동 이십오, 제주시 구, 서귀포 칠 센티미터의 눈이 쌓였고 눈은 오늘 밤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기록적인 폭설과 한파로 일선학교에서 오늘 하루 방학 중 수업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기록적인 폭설과 한파로 학생들의 안전사고가 우려됨에 따라 일선학교의 방학 중 수업을 오늘 하루 전면 취소했습니다. 또 오늘 개학 예정이던 김녕초와 강정초는 오늘 하루 임시 휴교하고 내일 개학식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도 원장 재량으로 휴원하고 차량은 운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쯤 서귀포시 대포동 서귀포 자연휴양림에서 부산시 열두 살 박모군 등 네 명이 폭설에 고립됐다며 일일구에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한 시간 반 만에 구조됐는데 이들 중 두 명은 고열 증세를 보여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한편 오늘 소방당국에 접수된 폭설 고립과 눈길 낙상 사고는 일곱 건으로 열 명이 구조됐습니다. 제주도는 제주공항 항공기 운항이 재개됨에 따라 체류객을 공항으로 원활히 수송하기 위해 택시 오천여 대의 부재를 전면 해제했습니다. 해제 기간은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상황 종료가 예상되는 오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제주도는 야간 시간 항공기 운항에 대비해 공항의 택시 공급을 원활히 하기 위해 도내 마흔세 개 단체 콜택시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